이제 착상에 있어서 실패를 하시다 보면 검사도 하시게 되고 원인을 찾게 되시는데, 일단 배아가 자궁 내에 들어갔을 때 얼마나 착상이 잘 되는지가 관건입니다. 그러나 이제 배아가 좋다고 하더라도 이 배아가 자궁 내에 들어가서 착상이 되고 난 이후에 분열이 되는 과정에 있어서는 문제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 배아가 분열하는 과정에 있어서는 배우자분의 정자 상태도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런 분열 과정에 있어서는 정자력이 되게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두 분의 모두의 나이가 일단은 제일 중요한 부분이고, 보통 일반적으로 내막이 좋다라고 하는 부분은 두께가 괜찮다, 시험관 시술에 있어서 이식할 두께, 적절한 두께가 있는데 그 두께 안에 들어온다라는 의미이고, 내막의 중요성은 두께뿐만 아니라 어, 내막의 수용성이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배아가 자궁 내막에 부착을 하고 침투하는 과정에 있어서 착상에 도움되는 물질들이 어, 순식간에 나오게 됩니다. 그때 순발력 있게 그런 물질들이 잘 생성이 되느냐가 관건이고, 어, 부착이 돼서 침투되는 과정 중에는 자궁 내막의 세포들이 되게 중요한데, 그 세포들이 충분한 혈류 공급으로 인해서 아주 치밀하게 단단한 구조로 잘 구성되어 있는지가 또 관건입니다. 배아가 계속 분할할 수 있도록 영양 공급이 잘 되게 할 수 있도록 어, 혈류 공급이 원활해야 되는데, 기대치에 미치지 못한다고 하면은 잠시 붙었다가 떨어지게 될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어, 내막의 두께가 괜찮다고 하더라도 내막의 질이 어, 상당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따라서 이제 착상에 유리한 생활 습관들은 일단 저희가 다 아는 대로 어, 식이와 운동과 수면 습관이 일단 기본적으로 규칙적으로 잘 진행되어야 됩니다. 식이는 어, 임신을 준비하시는 분들에게는 꼭 삼식으로 식사를 권해드리고, 식단 구성에 있어서도 혈당을 급격하게 올리는 그런 식단들은 조금 줄여주시고 단백질 위주의 섭취도 조금 더 신경 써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리고 한국의 전통 음식인 어, 발효식품들, 간장이라든지 된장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잘 활용하셔서 요리를 하시는데 조금 추가를 하셔서 반찬이나 음식들을 만드시는 것을 권해드리고, 두 번째는 운동인데, 운동은 혈류의 흐름이 좋게 하는데 가장 일 번인 좋은 습관이죠. 그리고 운동을 통해서 어느 정도의 스트레스를 해소할 수 있기 때문에 시험관으로 인해서 이제 누적된 스트레스 등이 어, 조금은 어, 완화될 수 있겠습니다. 세 번째는 수면 습관인데요. 보통은 열두 시가 넘어서 주무시는 분들이 많은데 열두 시 넘기지 마시고 열한 시경에는 꼭 취침하실 수 있도록 어, 권해드리고 있습니다. 아이들이 키가 크는 시간이 열 시에서 새벽 두 시라고 어, 알려져 있는데요. 그 시간에 성장 호르몬들이 많이 나온다고 하죠.
어른들은 이 시간에 키가 크지는 않지만 난임에 관련되는 호르몬들도 많이 분비가 될 수 있는 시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수면 습관들도 좀 규칙적으로 이른 시간에 들게 좀 신경을 써주시는 게 좋겠고, 마지막 한 가지 좀 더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자꾸 착상에 있어서 실패를 한다라는 것은 자궁이 그 배아를 받아들임에 있어서 배아를 적으로 간주하는 부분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궁 내에 없던 아이들이 내 몸에 들어오는 거기 때문에 자궁은 걔네들을 일단은 이상세포로 인식을 하고 자궁 내에서 이제 살아남지 못하게 그러한 면역 반응을 일으키게 됩니다. 따라서 그런 면역 반응이 최소한으로 줄어들게 하기 위해서는 그 첫 번째가 사실은 부부 사이에 있어서 어, 성관계가 될 수 있겠습니다. 따라서 시험관을 준비하시더라도 자연스러운 부부 성관계도 꼭 같이 함께 하시도록 권해드립니다. 감사합니다.